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제가 평소에 쓰던 쿠션이에요.
Got me wonderstruck.
근데 피부 표현이나 밀착력 같은 게 너무 예쁜데? 근데 좀 큰 단점이, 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마스크에 안 묻는 지속력이 좋다는 쿠션들을 모아 모아서 제가 직접 하루에 한 개씩 테스트를 해서 비교를 해봤어요. 제품 후보들은 제가 인스타랑 유튜브에 질문을 올려서 가장 궁금해하셨던 제품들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어떻게 테스트를 진행했나? 똑같은 스킨케어, 그리고 똑같은 마스크, 똑같은 장소, 그리고 비슷한 시간대까지 동일한 조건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한쪽은 파우더 처리까지, 한쪽은 그냥 쿠션만, 그리고 각각 마스크를 끼고 5시간씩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는 건성 피부인데 이번에 테스트하는 제품들이 다 매트 타입이었기 때문에 스킨케어를 정말 탄탄히 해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테스트를 했던 걸 먼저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총정리 비교까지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바를 쿠션은 요거, 클리오에서 새로 나온 쿠션을, 이게 클리오에서 작정하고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발라볼게요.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피부 표현이 엄청 예쁘게 되고, 일단 바르자마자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봐도 자국이 아예 안 남는 건 아닌데 한 5% 정도의 찍힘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완전 깨끗하게 발렸죠? 엄청 깨끗한 새 겁니다. 이제 5시간 동안 있다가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도 꾹꾹 눌러주고. 지금 6시 25분, 딱 5시간이 됐어요. 오! 보이나? 확실히 파우더를 바른 쪽이 엄청 덜 묻었어요. 여기 파우더 처리한 부분에서는 이 볼 쪽에 마스크 선이 살짝 있는 거 말고는 멀쩡해요. 여기 콧 잔등에도 살짝 지워진 거 말고는 이쪽 코 옆부분도 완전 완벽하게 지속이 되고, 마스크에 찍힌 피부 위에 그냥 얹었는데 바로 그냥 수정이 됐어요. 그리고 파우더 처리를 한 피부 위에 그냥 올려도 들뜨거나 하는 거 없이 되게 깨끗하게 올라가요. 되게 수정 쿠션으로 쓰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테스트 끝! 안녕하세요. 오늘 바를 쿠션은 얘도 엄청 얇고 보송 매끈하게 발리는 쿠션이더라고요.
광이 장난 아닌데? 근데 피부 표현이나 밀착력 같은 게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쁜데? 이거 마스크 안 쓰고 다녔으면은 이 쿠션 진짜 인생 데일리 쿠션이 됐을 것 같아요. 지금 바르자마자 찍었을 때는 손가락 자국이 아주 조금씩 남아요. 3시 46분인데 이제 5시간 뒤에 8시 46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8시 47분. 3CE 제품은 워낙 아까 바를 때도 크림 같은 타입이어서 묻음이나 찍힘이 상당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쿠션만 바른 쪽은 지워진 게 되게 많은데요? 이 눈 밑에 마스크 라인을 따라서 지워졌어요. 그리고 여기 파우더 처리를 안 한 콧등이 확실히 엄청 벗겨졌어요. 근데 반면 파우더 처리를 한 곳은 나름 멀쩡합니다. 더럽게 무너지거나 한 것도 없어요. 콧김 같은 게 생기거나 들뜬 것도 없고. 그럼 이 위에 한번 더 발라볼게요. 수정해도 괜찮은지? 얘는 수정이 안 돼요. <laughs> 아예 이 자국 그대로 지금 딱 픽싱이 돼버려가지고 수정을 할 거면은 아예 지우고 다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픽싱되는 거 보면은 이 쿠션을 바르고 한 3, 40분 정도 있다가 마스크를 쓰면 더 자국이 안 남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 테스트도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완벽하게 자연인 느낌인데? 오늘 테스트를 할 쿠션은 역시나 새거? 되게 안 묻어나는데? 와, 이거 그냥 파우더인데? 피부 표현은 진짜 이쁘고 근데 이게 그 파우더 팩트를 바르는 느낌처럼 엄청 뽀송뽀송해요. 촉촉함이라곤 1도 없는 그런 제형이라서 바르기 전에 기초를 진짜 탄탄히 하고 발라야 표현이 이쁘게 될 것 같아요. 찍힘이 거의 없어요. 제가 오늘 가져온 마스크가 똑같은 마스크인데 색만 다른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지금은 2시 22분. 지금은 7시 15분.
<laughs> 좀 엉망진창인데? 일단 그렇게 뽀송한 것 치고 생각보다 완벽하게 유지가 되지 않았어요. 지금 파우더 처리를 한 쪽은 여기 마스크 선이 진하게 자국이 남은 코 옆 같은 데는 그렇게 막 못생기게 더럽게 무너지지는 않았어요. 파우더 처리를 안 한 쪽은 좀 더 지워진 자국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데도 뭔가 제가 마스크 위에 손을 많이 갖다 댔나 봐요. 손자국 같은 게 막 남아있어서 지저분한 상태고, 그리고 코 부분도 확실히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은 지워졌어요. 그럼 이제 덧발라볼게요. 수정이 엄청 잘 돼요. 완전 아까 처음 발랐을 때랑 피부 표현이 똑같아요. 엄청 깔끔하고. 그럼 오늘 에스쁘아 비파우더 테스트도 끝! 안녕하세요. 라네즈 네오 쿠션을 오늘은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쓰던 쿠션이에요. 네오를 발라보네요. 자, 이렇게 다 발랐고 역시 제 데일리 쿠션답게 피부 표현이 아주 아주 예쁩니다. 파우더 처리를 한 쪽은 완전 묻어남 하나도 없고 이쪽도 손자국이 하나도 안 나요. 바르자마자 손자국 이렇게 안 남는 거는 네오 쿠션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지금 12시 37분, 5시 36분. 마스크를 벗어주세요. 근데 생각보다 완벽하게 유지가 되지 않았어요. 와, 코 부분은 그냥 다 지워졌네? 파우더 처리를 한 쪽과 안 한 쪽의 차이가 엄청나요. 저는 항상 파우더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걸 되게 마스크 쓰기 좋은 쿠션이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파우더 처리한 쪽은 확실히 유지가 깔끔하게 된 상태인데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여기 보시면 이쪽만 지워졌죠? 지금 여기도 은근하게 티가 나는 정도의 자국들이 막 있어요. 확실히 네오는 파우더 처리를 해야 좋은 쿠션인가 봐요. 자, 그럼 오늘 네오 쿠션 테스트도 끝! 오늘은 유독 초췌해 보이네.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쿠션은 롬앤! 롬앤 베러댄 매트가 발랐을 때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쁜데요? 가벼운 느낌인데 되게 매끈하게 마무리가 돼요. 요철도 어느 정도 잡아주는 느낌?
손으로 이렇게 찍어보면 오! 얘 자국 하나도 안 남는데? 여기는 파우더 처리 안 한 쿠션만 바른 쪽. 오, 얘도 되게 안 남네? 얘가 제일 좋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은 3시 1분, 지금은 8시 3분. 이제 마지막 결과! 지워짐이나 찍힘 같은 거는 그래도 진짜 없는 편인데? 여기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은 줄 자국 같은 게 있긴 한데 그래도 피부가 되게 예쁜 상태로 유지가 됐고 여기 콧등 부분이 가장 많이 지워진 것 같고 무너짐도 하나도 없고 근데 좀 큰 단점이 이게 darkening이 왔어요 지금. <laughs> 피부가 좋은 칙칙한 애 같아요. <laughs> 그러면 한번 위에 수정을 해볼게요. 보이세요? 지금 이거 차이 있는 거? 이 darkening이 진짜 심하다니까요? 이쪽도. 여기는 파우더 처리를 한 곳인데도 그대로 올렸을 때 되게 잘 착 올라가고 코 부분이 살짝 텁텁하게 뜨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남들은 잘 눈치채지 못할 정도? 자, 이렇게 테스트를 모두 끝냈고요. 이제 마스크 비교부터 해볼게요. 우선 마스크의 묻음 정도만 봤을 때 라네즈, 클리오, 롬앤, 3CE, 에스쁘아 순서인데 3, 4, 5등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마스크보다 더 중요한 피부 찍힘. 우선 쿠션만 발랐을 때 롬앤, 클리오, 에스쁘아, 3CE, 라네즈 순서로 좋았고 그리고 쿠션과 파우더 처리까지 했을 때는 라네즈가 가장 좋았고 클리오와 롬앤, 3CE와 에스쁘아 순서입니다. 무너짐과 지속력으로는 라네즈, 클리오, 롬앤과 에스쁘아, 3CE. 마지막으로 수정하기 좋았던 쿠션으로는 클리오, 롬앤, 에스쁘아, 라네즈와 3CE입니다. 방금 매긴 순위는 아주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결과들로 제가 가장 좋았던 쿠션을 하나 꼽자면 바로 파우더 처리를 했을 때의 라네즈 쿠션입니다. 마스크에 가장 적게 묻어나기도 했고 얼굴에 쫀쫀하게 발리는 제형이라 한번 픽싱이 되고 나면 수정이 잘 안 되기는 하지만 이 네오 쿠션은 수정이 원체 잘 필요 없는 쿠션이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이 클리오 쿠션도 라네즈만큼이나 정말 좋았어요. 지속력도 정말 좋았고 무엇보다 이 쿠션이 피부 표현이 진짜 이뻐요. 제가 써봤던 클리오 쿠션 중에서는 이게 피부 표현이 가장 예쁘지 않았나. 얘는 라네즈와는 달리 바를 때 촉촉하게 발리기 때문에 수정이 아주 잘 되는 점이 좋았어요. 이런 특징들을 고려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맨 마지막에 제가 사용했던 쿠션들의 특징들도 정리를 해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쿠션 테스트인 만큼 피부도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영상은 구매하시기 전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라며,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it more every day. I think I'm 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I knew the second I met you, I was doomed to never forget you. Just one single touch got me wonderstruck.